So be yeah, You cut through the noise. I wish I knew. I wish I knew what you were thinking of. One last drink before it's time to. 와, 색깔 봐. 선글라스 벗어봐. 근데 여기서 그냥 사진 찍으면 어. 그냥 바다야. 그지 <laughs> 않아? 이거 봐봐. 아니, 바다지. 바다인데 가장 서쪽에 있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잖아. 별로 이렇게 와닿는 있구나. 게 없어? o i 와닿는 건 없어? a <laughs> 쪽에 있구나 바다다 뭔가 좀더 아름다운 바다를 상상했어 n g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살 o i n 골키드 카라멜. 궁금했어. 음, 궁금해. <laughs> 그래도 맛있어. 와, 이거 안에 이 과자, 과자가 너무 맛있어. 이거 한통 있었으면 그냥 다 퍼먹을 것 같은데? <laughs> 위험한 맛이다. <laughs> <laughs> so as much as we're wishing claire and harry good luck you can spare a little bit of good luck for me as well <laughs> first Piece of a major art collection like at Macam. <laughs> <laughs> Even the sound is black. 저쪽으로 쭉. 음. 여기 진짜 이쁘다. 와 여기 위, 맨 위에 봐봐. 와 저기 바다. 여기서 보이는 게 되게 이쁘다. 저쪽 가면 되게 이쁘겠다. 길이 많아. 여기 뒤에 카운터 2 있지. 응. 와. 여기로 들어가는데 응. 헬가우스는 여기구나. 응. 호박 어, 우와 뭔가 더 노릇노릇 이렇게 어, 했다 우와. 이 정도까지 까맣진 않았었는데 지금까지 그지? 어 설탕 시나몬 뿌리자 슈가 파우더네 음 그렇네 짠 먹는거 맛있는데? 어때 오빠? 겉에가 더바삭이여여는 특히나 더 오일리하고 바삭하면서 안에는 이것도 계란맛이 좀더 있어 음~~ 계란맛이 안 느껴지는데도 있을까? 근데 여기는 확실히 있어 얘는 확실히 엄청 크리미해 어디가 맛있어 그래서? 나탈리에 거리도 맛있고 음 만타가리야? 응 음. 거기도 계란맛이 이렇게 난 느껴졌어 음. 사람 도있어 그냥 울먹을수 있는 거고, 욕 구가 걸주는거같 Pretty please tell me that you think of me and that you're missing me, baby. You found my heart and set me free. Set me free, every fantasy now I'm ready, cause I'm not 오늘 점심 진짜? 저기 천원짜리 되게 많이 붙어 있어. <laughs> <laughs> 문어 아유. 맛있겠다 덜어줄게 응. 여기 코드는 거기랑 또 다르다 틴트라에서 음. 먹었던 거랑 틴트라는 완전 부드러웠던 것 같아 근데 여기는 약간 더 쫄깃쫄깃 좀더 질긴 생선? 회장하기 좋은 맛이야 <laughs> 응, 음, 진짜, 해장으로 딱이다 느끼할 때딱 이런 거 먹어주면 좋은 것 같아, 한국 사람들. 대부분 해물밥 2인분이 많은데, 여기 1인분씩 시킬 수 있어서 좋다. 같이 이렇게 따로따로 시키면. 응. 여기 시리즈 그릇 이쁘다. 음. 이것도 포르투갈이네. 무거운데 잘 들고 갈수 있겠지? 핸드캐리 해야지 여러분. 이 에스프레소잔 너무 귀여워. 예쁜 데가 많다. 날씨 좋다 응 음, 저녁 되니까 조금 시원해진다 아침 일찍이랑 저녁은 확실히 약간 쌀랑해지고 낮에는 진짜 더워 여기는 음. 또 5일 차쯤 되니까 어. 이런 라면 같은 게 땡긴다 그치? 맞아 교자도 있고 라면도 있고 여기 맛집일 것 같아 음, 맛있대 음. 얼마 만에 먹는 라멘 밥을 시키셨어요 아, 근데 일단 주먹만큼만 주잖 남겨 어못 먹어 우리 이제 이틀 남았네 와 그러게 화요일부터 다시 여행이 시작됐으면 좋겠다 다른 유럽 <laughs> 여행지 집에 가기 싫다 진짜 밤 되니까 이뻐 음. 여긴 숙소에서만 놀아도 그래도 시간 잘 가겠다. 앞에 마트에서 장가 왔어요. 이 잼은 호박잼인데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셔가지고 사와봤어요. 오늘도 토마토 잼인 것 같아요. 많이 사가는 이 정어리. 정어리 캔이랑 이 뽀뽀도 사와봤고 이 그린 와인이 포르투갈에서만 나는 와인인데, 요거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 요거트랑 맛있어 보이는 쿠키도 샀고, 도너츠도 사람들이 많이 사길래 사봤어요. 스터던데.